닥쳐.
무슨 일일까요? 조금 전 진짜 회장님 등장.
다들 잘 들어. 내 딸은 소연이 하나뿐이야. 저 여자는 모르는 사람이야.
너네 집 은행비 독촉 받았었잖아?
아니, 반대로 은행이 우리한테 삼백억 빌린 거지. 너 우리 집이 가난한 줄 알고 인사드리러 가자는 거 싫어했구나.
그럼 이 포르쉐는?
그건 내가 소연이한테 선물한 거야.
쥐구멍이라도 찾고 싶은 영주와 창수.
우리 다 윤영주한테 속은 거였네. 포르쉐도 지 거인 척하고.
뭐 저런 년이 다 있어?
회장님 오해하지 마세요. 저랑 소연이 삼 년째 잘 사귀고 있어요. 자기야, 내가 잠깐 미쳤었나 봐. 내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너뿐이야.
네가 먼저 헤어지자고 한 거 까먹었어? 영주랑 하루라도 빨리 결혼하고 싶다며? 추접스럽게 들러붙지 마.
아니야 소연아, 난 싫다고 했는데 저 불여시가 육탄 공격했어.
무슨 개소리야. 내가 회장 딸인 줄 알고 네가 먼저 만나자고 매달리고 급하게 결혼하자고 했잖아. 왜 그걸 나한테 다 덮어씌워?
헛소리 작작해. 네가 작정하고 날 꼬셨으면서 발뺌을 해.
이게 바로 진흙탕 개싸움이죠.
닥쳐. 사적인 건 너네끼리 알아서 해. 하지만 소연이 프로젝트 훔친 건 해고 사유야.
아주 제대로 철퇴를 맞았네요.
내 회사에서 내 딸을 괴롭힌 놈들은 절대 용서 못해.
소연 씨를 괴롭히려던 게 아니에요.
입 다물어.
결국
저 두 명을 업계에서 영구 퇴출시키세요.
인생 나락으로 떨어졌네요.
너 나랑 장기 연애한 거 소문 다 났고 이제 노처녀라 시집도 못 갈 거야.
지 걱정이나 하지.
최고 변호사팀 구해서 소연이 명예훼손한 저놈 파산할 때까지 고소해.
알겠습니다.
입 잘못 놀린 대가네요. 끝난 줄 알았는데.
아 맞다. 너희들 몸이 편하니까 하루 종일 나불거리면서 소문 퍼뜨렸지? 사옥 청소근무로 바꿔줄게. 새벽부터 청소하다 보면 주둥아리 놀릴 새가 없을 거야.
회장님, 저희도 속은 거예요?
회장님.
회장딸 몰라보고 망신살 뻗친 못된 인간들의 최후가 통쾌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